성질이다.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게 요 A, B의 부호에 따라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다. 어, 일단 A가 영은 아닌 거고요. 당연히 일차 함수니까. 그리고 A는 기울기고 B는 Y절편인 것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기울기의 부호에 따라서 어떤 성질이 있느냐. 즉, A가 영보다 크면, 즉, 기울기가 양수이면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값도 증가하기 때문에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자, 이런 거죠. 자, 우리가 X축, 자, Y축이 있고요. 자, 얘가 일일 때 여기쯤 A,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자, 이렇게 돼서, 자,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때? 오른쪽 위를 향한다. 맞는 얘기죠. 그러면서 동시에 같이 보는 겁니다. B가 영보다 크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네, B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원래는 영 콤마 영을 지나는데 Y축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일 갔을 때 A만큼 올라갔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자, 이러한 직선입니다. 자, 그때 Y절편이 양수가 된다. 당연하죠. 그리고 X축 위에서 Y축과 만난다. 그지? 응. B, B가 Y절편이잖아. 그죠? 지금처럼 B가 얘가 영보다 어때? 얘가 영보다 B가 영보다 크다 이거죠. 그래서 Y절편이 양수가 되고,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아요. 그지? 자, 여기 A가 영보다 작다. 자, 그러면 자, X축, Y축이 있고, 자, 일이 이만큼일 때 A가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겠죠? 일, A 여기가 돼서, 자, 이렇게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직선이고, 그 중에 또 B가 만약에 영보다 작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여기가 X축, 여기가 이렇게 Y축에서, 자, 영 콤마 영을 지나는데 그게 B만큼, 네, 영 콤마 영을 지나는데 B만큼 밑으로 내려왔어. 여기가 B야. 음수니까. B가 영보다 작으니까. 자, 어떻게 된다? 여기에서 또 일 갈 때 A만큼 쭉 더 내려가죠. 자, 요만큼이 우리가 A만큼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A도 음수니까 지금, 자, 이렇게 두 점을 이렇게 지나는 직선. 역시 오른쪽 아래로 지나고 Y절편이 음수가 됩니다. 그리고 X축, 자, 아래에서 Y축과 만난다.
뭐 이해되죠? 네, 중요한 거. 음, 두 가지네요. 어, A가 기울기야. 기울기가 영보다 크면 어, 얘네들처럼 오른쪽 위를 향하고, 기울기가 영보다 작으면 오른쪽 아래를 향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y절편이 양수가 되면, 이렇게 y절편이 양수가 되면 요런 상황이다. 그죠? 요런 상황. 그 다음에 이제 y절편이 음수가 되면 지금 요런 상황의 그래프가 된다. 이거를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어, 어떻게 물어보냐면요. 어, 요런 경우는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그죠? 자, 만약에 요런 경우에는 네, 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물어보겠죠. 자, 또 다른 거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ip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A의 절대값이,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삼, 사 이런 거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겠죠. 절대값이다. 그러면 얘네들이 다 이, 삼, 사가 나오고, 얘, 얘네들도 이, 삼, 사가 나오는데, 절대값이 크면 y축에 가깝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y는 이엑스와, 자, y는 삼 엑스, 또 y는 마이너스 이엑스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네 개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얘가 x축, 얘가 y축인데요. 자, 얘가 일일 때 두 칸 올라가는 이 그래프가 네, y는 이엑스의 그래프입니다. 근데 일일 때 삼 되는, 그럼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여기가 y축이잖아, 그지? 자, y축이랑 누가 더 가까워? 그렇지, y는 삼 엑스가 더 가깝다. 자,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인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건데, 얘가 일일 때 여기쯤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이렇게 지날 거고요. 마이너스 삼면 여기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지나겠지, 그죠? 자, 얘, 얘가 y축이란 말이야, 그죠? y축이랑 누가 가깝다? 네, 마이너스 삼 엑스가 가깝다. 그래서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이런 뜻인 거죠. 어, 만약에 절대값이 작으면요? 음, 크면 y축에 가까우면, 작으면 x축에 가깝다. 반대니까, 그죠? 반대니까. 자, 일 번. 다음 중 y축에 가장 가까운 것은 y축에 가장 가깝다. 그러면 자, 이렇게 a가, 절대값 a가 자, 클수록 y축에 가깝다. 그래서 일 번. 절대값 마이너스 사분의 삼 하면 사분의 삼이야. 그 다음에 이 번 일이죠. 절대값 일. 자, 삼 번 마이너스 오의 절대값 오, 오 현재까지 제일 크고요. 사 번 사의 절대값 사, 오가 더 크죠. 오 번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이, 그러니까 삼 번. 이 그래프가 y축에 가장 가까운 그래프입니다.
아, 이 번도 y축에 가장 가까운 거 똑같죠. 자, 마이너스 오의 절대값 오, 그 다음에 이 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절대값, 네, 삼분의 일이고요. 삼 번 삼의 절대값, 네, 삼이고요. 사 번 마이너스 구의 절대값, 네, 구, 오, 유 제일 크다. 그 다음에 오 번, 네, 구분의 일의 절대값, 네, 구분의 일이니까 사 번이 y축에 가장 가깝습니다. 네, 어, 이게 끝이, 아, 끝이 아니라, 자, 일차 함수의 다음은, 자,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이다. 이때 a, b의 부호를 정하라. 자, 그래프가 오른쪽 위를 향하니까 a가 영보다 큰 겁니다. 자, 만약에 이걸 모른다 하더라도요, 두 점을 우리가 잡았어. 이렇게, 그죠? 그래서, 자, 이렇게 연결할 때, 그죠? 얘가 오른쪽으로 갈 때 얘가 위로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일이라고 그러면 이만큼이 a가 된다. 이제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갔으니까 a인 거고, 만약에 이렇게 있는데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가, 그죠? 그럼 요, 요 길이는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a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요, 이렇게 마이너스 a만큼 내려갔다. 이 뜻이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요거죠. a는 영보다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여기가 y축이잖아. 그죠? y축이랑 여기서 만났네. 그럼 얘가 b고, 당연히 b는 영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a는 영보다 크고 b는 영보다 작다. a는 영보다 크고 b는 영보다 작다. 여기 있네요. 사 번. 자, 사, 사 번을 보겠습니다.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점과 요 점을 잡았을 때 오른쪽으로 일 갔다고 할 때 밑으로 내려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음수라는 거죠. 여기 위에서 밑으로 이만큼 내려가니까 음수예요. 자, 그때 그 기울기가 누구냐면 바로 요 녀석이라고 하는 건데, 자, b분의 a가 영보다 작은 거죠. 그죠? 이렇게. 그리고 얘가 y절편이고 그게 a분의 일인데 영보다 작아요. 자, a분의 일이 영보다 작다는 건 a도 영보다 작다는 거고, 그럼 이 두 사실로부터 요 a가 지금 음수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b는 뭐가 된다? 그렇지, 영보다 크다가 된다. 따라서 a는 영보다 작고 b는 영보다 크다가 되는데, 그럴 때 이거의 그래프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 첫 번째 b분의 일은, 그죠? 양수인 거고요. a분의 b는 a, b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 음수인 거죠. 그러니까 기울기는 양수고 y절편은 음수인 거. 그럼 그래프가 대략 어떻게 되느냐? 자, y절편이 음수고 기울기는 양수고 이렇게 지나가는 요런 모양을 찾아라, 그런 거죠. 자, 몇 번에 있습니까?
네, 그렇죠. 일 번이죠. 즉 일 번, 일 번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다. 음, 자, 평행과 일치라고 하는 걸 우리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는 네, 위치 관계 이런 말을 합니다. 자, 크게 볼 때, 넓게 볼 때 위치 관계. 그러니까 어떤 관계냐. 자, 지금 두 직선, 즉 일차 함수가 있는데 평행하다고 할 때는요. 자, y절편과 y절편은 서로 네, 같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기울어진 정도는, 그죠? 두 직선의 기울어진 정도는 서로 같을 때 우리는 평행하다고 한다. 우리가 평행의 뜻 알죠? 두 직선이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때 자, 이렇게 기울어진 정도가, 그죠? 기울어진 정도는 똑같다 이거지. 분모분의 분자, 분모분의 분자, 이 비가 일치할 때 우리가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 자, 요런 그림이죠. 이렇게 y절편이 하나는 b고 하나는 우리가 n이 되는 거죠. 예, 다르지만 기울어진 정도는 똑같다. 얘가 한 칸 갔을 때 올라간 높이와 또 얘가 이렇게 한 칸 갔을 때 올라간 요 높이는 서로 같다. 얘를 기울기가 a고 얘를 기울기가 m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것은 같은 값이다. 자, 평행은 아 이런 거구나. 기울기가 기울기만 같은 거죠. 자, 두 직선이 일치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기울기도 같고 그 다음에 y절편도 자, 모두 일치할 때, 같을 때다. 그죠? 일치는 같음이야, 같음. 그럴 때 두 직선은 일치한다. 그러니까 겹쳐지는 거죠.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그렸는데 y는 자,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b라면 또, 또 그렸더니 이렇게 겹쳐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는 y는 엠엑스 플러스 n. 이럴 때 우리는 일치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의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요. 우리가 이제 이미 잘 알고 있는 건데, 자, 기울기가 서로 다른 거예요. 그죠? 그러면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난다. 지금 얘처럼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돼도 한 점에서 만나겠죠. 당연히 y절편도 y절편도 다릅니다. 기울기가 다르면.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오 번. 자, 두 직선의 그래프가 서로 평행하다. 그럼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머릿속으로. 그렇지? 기울기가 같다. 그죠? y절편은 자, 다르다죠. y절편은 다르다. 그러니까 팔과 자, 여기는 기울기가 이제 팔이고 이제 y절편은 네, 오죠. 근데 요거는 이제 정리가 안 돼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사와이는 자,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십이고, 자, 우리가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니까 사분의 에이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팔. 자, 이렇게 정리했을 때 요 놈이 기울기야. 자, 요 놈 사분의 이. 얘는 같고요. 자, 얘가 y절편이란 말이에요. 그죠? 얘네들, 어, 이거 당연히 다른 거고. 자, 여기에서 a는 사, 팔에 삼십이. 우리가 구하는 답은 삼십이다. 자, 육 번 역시 평행하다 그랬습니다. 자, 주어진 두 일차 함수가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첫 번째 기울기를 한번 서로 살펴보면 어, a이고 얘는 칠분의 일인데 서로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네, y 네, 절편은 자, 마이너스 이십일이고 b고 이거는 서로 같지 않은 거죠. 자, 이렇게 나타낸 거. b는 칠분의 일이면서 b는 마이너스 이십일이 아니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한번 보시면, 자, 두 일차 함수가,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요번엔 일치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일치가 뭐죠? 기울기도 같고, 그렇지. y절편도 모두 같을 때 일치. 그럼 첫 번째, 자, 기울기는 하나는 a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같으면 되는 거고, 네, 두 번째 y절편은 네, 하나는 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b니까 이것도 같은 거지. 그래서 자, 이 두 식으로부터 a는 마이너스 삼이고 네, b는 마이너스 이일 때, 그러니까 둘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자, 오가 되겠습니다. 자, 얘네들도 서로 일치한다. 그러니까 겹쳐진다. 이거야. 그림을 그렸을 때. 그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일치는 네, 그렇지. 기울기와 y절편이 모두 일치한다. 일치하는 뭐다? 일치는 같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a와 마이너스 팔이 같고 그 다음에 오와 마이너스 b가 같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팔, 네, b는 마이너스 오. 그 둘의 합을 물어봤죠? 마이너스 십삼입니다. 가 지나는 사분면이다. 음, 이제 크게 우리 책에서 이제 네 가지의 이제 예를 들어줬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요거에 해당되는 예는, 자, 이, 그러니까 일차 함수가 이제 이렇게 생겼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y는 예를 들어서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생기네요. 자, 첫 번째입니다. 음, 자, 그래프를 그리, 그리는 거죠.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방법. 자, y절편이 있으니까 영 콤마 일을 지난다 이 소리고, 기울기가 이라고 했잖아. 그죠? 그 얘기는 뭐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야. 오른쪽으로 한 칸 갈 때 어, 위로 이렇게 두 칸 간 거야. 그러니까 요 점, 요 점의 좌표가 뭐겠어요? 일, 삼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일 사분면 지났을 거고 이 사분면 지날 거고 삼 사분면 지나지만 사 사분면은 네, 지나지 않, 않는구나. 이걸 알았어요. 자, 두 번째 화면을 조금 더 내려서 공간을 좀 확보해서 풀겠습니다. 자, 두 번째의 경우는 뭐냐? 두 번째는 이런 겁니다. 두 번째, 자, 요 녀석이죠. 자, y는 우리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뭐 이런 거야. 예를 들면 그럼 두 번째 x축을 그리고 y축을 그린 다음에 자, y절편이 마이너스 이다. 그럼 여기쯤 마이너스 이라고 합시다. 자, 기울기가 이란 얘기는 어떻게 그린다? 자, 오른쪽으로 한 칸 갈 때 위로 두 칸 갔다. 그러니까 요 점인 거죠. 자, 요 점의 좌표는 일, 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따라서 얘는 일 사분면 지났고 이 사분면은 지나지 않습니다. 자, 삼 사분면 지나고요. 네, 사 사분면도 지납니다. 자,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았다. 자, 세 번째의 경우는 어떤 거냐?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런 거죠. 그러면 이제 세 번째의 경우, 자, x축을 그리고요, y축을 그리고, 자, y절편이 삼 그랬으니까 우리가 여기쯤 삼이라고 합시다. 자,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자, 요때 마이너스 일은 일분의 마이너스 일로 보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칸 갈 때 밑으로 한 칸 내려갔다는 거죠. 그죠? 그럼 요 점, 요 점의 좌표가 뭐겠어? 여기가 삼이니까, 그렇지, 일, 그렇지, 이가 되겠지. 그래서 요 점과 요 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일 사분면 지나고 이 사분면 지나지만 삼 사분면은 지나지 않고 네, 사 사분면은 지난다. 이 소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네 번째 해당하는 게 누구냐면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런 거죠. 자, 우리가 네 번째 이런 겁니다. x축, y축인데요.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일분의 분모를 항상 어, 플러스 일로 생각하면 우리가 계산하기 좋아. 모든 고등학교 수학에까지 우리가 아는 모든 수학의 공식은 다 계수가 플러스 일인 걸 가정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일로 하자. 즉, 오른쪽으로 한 칸 갈 때 밑으로 한 칸 내려갔다. 그럼 요 좌표가 뭐가 되겠어요? 요 놈이 일, 마이너스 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과 이 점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직선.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고요. 이 사분면 지나고 삼 사분면 지나고 사 사분면 지납니다. 이거를 우리가 외우는 게 아니라 이제 연습장이든 또는 뭐 시험 볼 때는 시험지 여백에 있든 또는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거지. 그래서 음, 요건 지나고 요건 지나지 않는구나. 이렇게 하란 뜻이에요. 외우는 거 아니에요.